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우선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문, 상황이 있는데요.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된다는 걸 먼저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는 것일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너무나도 위태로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끊기면 바로 잡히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가만히 넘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이곳으로 가만히 넘어가게 되면 백이 이와 같이 끊어왔을 때 물론 연결하는 수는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겠지만 지금 여기서 흑에게도 재미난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젖혀가면 되지 않겠느냐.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서 여기 있는 백도 쉽게 잡았다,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하지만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오면 백도 그냥 가만히 뒤에서부터 단수 치는 순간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촉촉수로 잡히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진행이 되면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젖혀가는 수로는 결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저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런 식으로 하나 먹여치기를 하고, 자, 이곳으로 잡으면 또 이렇게 먹여치기를 한 번 더 해서, 자, 이곳을 잡으면, 자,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살짝 젖혀가는 이러한 기가 막힌 수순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거 백이 끊어오면 이렇게 젖혀가서, 자, 이 지금 여길 단수 칠 수가 없죠. 이 미리 여기서 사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칠 수가 없으니까 이건 자충이니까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았다, 이렇게 지금 수읽기 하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이 계시는데요. 이거 아닙니다. 자, 왜 아니냐? 지금 여기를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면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이게 아닌 게 이런 데를 때려내주질 않습니다. 이렇게 젖혀가면 물론 잡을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가만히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수로 인해서 흑이 이곳을 잡으면, 자, 팻감 쓰고 받아주면 이렇게 때려내는 패 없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순하게 이게 지금 그냥 이렇게 두는 건 요것 때문에 또 안 돼요. 아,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그러면 최선이냐? 이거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순간 결국은 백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뭔가 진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 그런데 이곳으로 끊기면 아까 전엔 이렇게 넘어가면 이거 단수 한 방으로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 흑에게 좋은 수가 있어요. 자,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 지금 그냥 젖히는 거 이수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 여기서부터 이제 곰곰이 찾아보셔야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된 다음에도 정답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그리고 기상천외한 멋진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이곳을 때려낸 수와 반대쪽 잡는 수, 자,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먹여친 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먹여쳤을 때 이곳을 잡게 되면 여기서 침착하셔야 돼요. 넘어가는 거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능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여기를 못, 못 막아가죠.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 돌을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단수침에 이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이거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이곳부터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지금같이 잡게 되면 여길 하나 때려내고요. 자, 이곳을 또 잡으면 이렇게 대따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정말 마법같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히고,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 그럼 이렇게 두 점으로 먹여치기 하면 여길 때려내면 이렇게 먹여치기로 모든 것이 해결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러면 백도 이렇게 때려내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지금처럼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흑도 걱정할 게 없어요. 자, 이곳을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 두 점을 잡으면 지금처럼 뒤에서 대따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확실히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곳으로 두 점으로 먹여치기를 하고, 자, 이곳으로 잡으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젖혀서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이렇게 젖혀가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니까 정답처럼 똑같다, 이렇게 두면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죠. 지금 이곳을 먼저 두게 되면 백에게 엄청나게 버텨가는 수순이 이와 같이 지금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잡으면 팻감 쓰고 받아주고 때려내는 이와 같은 패가 만들어지는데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어떠한 수가 있죠? 자, 이곳으로 젖혀가고, 자, 그리고 이곳으로 끊어왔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제가 알려드렸던 그 멋진 묘수를 발견하셔야지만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잡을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